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케이 사일칠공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기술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시된 중형 세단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오퍼짓 유나이티드에 기반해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대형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이 인상적인 전면 인상을 완성합니다. 보닛 라인은 근육질처럼 볼륨감 있고 낮고 넓은 차체가 고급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줍니다. 측면은 심플한 라인과 flush door handle이 어우러져 깔끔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휠은 십구 인치 또는 이십 인치 에어로 타입 디자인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연결형 리어 램프와 블랙 high glossy 디퓨저가 조화를 이루며 듀얼 머플러로 스포티함까지 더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고급감과 기술적 요소가 결합된 구조로 운전석 중심의 대시보드에 파노라믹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지며 제스처 컨트롤과 음성인식 기능도 향상되었습니다. 가죽과 스웨이드 혼합 시트는 착좌감이 뛰어나며 일 열과 이 열 모두 열선과 통풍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실내 소음 차단도 우수하여 조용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 삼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 성능을 자랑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빠르고 부드러운 변속을 제공하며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부터 스포츠 플러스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일일오 킬로미터이면이터알브이알엘아이티이알이며 안전 사양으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등이 전 트림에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 가격은 약 사천만 원부터 시작되며 고급 옵션을 선택할 경우 오천만 원을 상회할 수 있습니다. 기아 케이 사일칠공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까지 모두 잡은 모델로 중형 세단을 찾는 소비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정중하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